안녕하세요, 미노쌤입니다. 오늘은 픽슬러에서 이런 이미지 사진을 이렇게 풍성하게 많은 꽃잎이 있는 이미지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요즘 한창 데이지 꽃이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. 저도 어제 이 데이지 꽃을 눈으로 가득 담아 왔습니다. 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합니다.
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크롬을 열어서요, 픽슬러 검색을 하고요. 온라인 사진 에디터라고 선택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첫 페이지가 나오면 픽슬러 이로 들어가겠습니다. 픽슬러 이. 왼쪽에서 이미지를 선택하겠습니다. 여기다 플라워라고 쓰겠습니다. 플라워 써서 검색한 다음에 요즘 한창 피고 있는 요 데이지 클릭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풀 에이치디로 하겠습니다. 꽃이 엉성하게 몇 개 없죠. 이거를 많은 꽃잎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왼쪽 도구 툴에서요. 네, 요 도장을 선택하겠습니다. 도장은 이미지 내 특정 영역을 똑같이 붙여 넣습니다 라고 돼 있죠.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똑같이 만들고자 하는 원하는 꽃을 클릭합니다. 가서 저는 요 꽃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. 지금 여기 있는 꽃을 클릭 한번 해볼게요. 자, 클릭하고 빈 공간에 쓱쓱 문질러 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안에 뭔가가 생겼을 거, 생길 거고요. 그거를 보면서 그리시면은 꽃을 이쁘게 그릴 수 있습니다. 자, 까맣게 원이 생겼죠. 그러면 이렇게 꽃의 위치를 얘가 알려주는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너무 밖으로 나가시면 그 주위에 있는 것까지 다 복사가 되기 때문에 이상한 모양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요 정도로 하고 또, 또 빈 공간에 와서 똑같이 그려주시면 됩니다. 요 작업을 반복적으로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.
이렇게 하다가 나는 요 꽃이 너무 똑같은 꽃을 계속하면 조금 지루할 수 있으니까 다른 꽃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툴을 툴 다른 거를 한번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른 걸 한번 선택하고 다시 도장 툴로 클릭하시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. 그래서 자, 클릭, 내가 원하는 꽃을 클릭하면 또 요 꽃으로 변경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멀리 제가 요 밑에 했었는데 요 멀리서 한번 해볼게요. 네, 멀리서 해도 똑같이 그게 선택돼 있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꽃을 그려줍니다. 이렇게. 또 요 밑에다가도 그려볼게요. 여기도, 여기도 그릴까요? 멀리 삐져나가면 그 주위의 것까지 그려지기 때문에 조금 이상한 모양이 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요 꽃이 나는 마음에 들다 그러면 또 다시 다른 걸 선택하고 도장 툴을 다시 눌러서 제가 요 꽃을 클릭해 볼게요. 동그란 꽃 클릭하고 그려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주위도 선택이 된다 그랬죠? 그래서 여기에 꽃이 보면 요 밑에가 잘렸기 때문에 여기도 잘린 형태로 나옵니다. 네. 그래서 요거하고는 조금 복사하기는 안 이쁘죠? 그러면 다시 다른 걸 선택하려면 여기 있는 도장 툴 말고 다른 거 어떤 거든지 상관없습니다. 툴 하나 선택하고 다시 도장 툴로 온 다음에 자, 요거를 클릭해서 제가 여기다가 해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계속 요 작업을 계속하면 아주 풍성한 꽃으로 만들어지죠. 자, 어떠세요? 여기 꽃이 진짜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? 네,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만약에 풍성한 거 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 도장 툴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너무 간단한 도구인데 쓸모가 굉장히 많을 것 같죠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도장 툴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